안녕하세요. 정기원입니다. 오늘 제 고향 우리 마을에서 8km 떨어진 선운사 꽃무릇 군에 제가 오늘 방문을 하게 되었습니다. 제가 어렸을 때 초등학교 때는 한 8km, 9km 정도를 걸어서 이곳으로 소풍을 많이 왔었고, 또 고등학교 시절에는 첫눈이 오는 날 선운산 도솔사를 우리 선생님과 학우들과 함께 올라갔던 기억이 납니다. 이 선운산은 동백으로도 유명하지만 요즘은 꽃무릇으로 유명해서 지역에 많은 사람들이 찾아오고 있습니다. 오늘 또 뭐 인산인해를 이루고 수만 명이 온 것 같습니다. 이 고창에는 여러 가지 유물들도 있고 좋은 문화재들이 많은데 특별히 이번 민선 7기 유기상 문화의 대가 유기상 군수님께서 되심으로 더욱더 발전될 수 있는 고창 고향이 아닌가 생각을 해봅니다. 오늘 명절에 고향 큰집과 처가에 왔다. 제가 이렇게 오늘 이곳에 들려서 이 아름다움을 만끽하고 마음속에 더욱더 풍요로움과 기쁨 이런 것들을 느끼고 갈 수 있어서 너무 좋습니다. 여러분, 좋은 힐링 장소로 고창 선운사를 여러분들에게 소개합니다. 감사합니다.